안녕하십니까. 네, 이 식물이 키가 크게 자라고 바람이 불고 해서 쓰러졌는데요. 지금 작은 하얀 꽃이 이렇게 좀 남아 있고요. 잎 겨드랑이마다 씨앗을 맺고 있습니다. 이 식물이 꿀풀과의 쉽사리라고 합니다. 이 쉽사리 잎은 이렇게 날카로운 삐침형이고요. 줄기는 사각입니다. 한방에서 이 쉽사리를 택란이라고 합니다. 모택자에 난초 난자를 씁니다. 그러니까 물이 있는 곳에 나고 뿌리가 난초처럼 굵은 식물이란 뜻입니다. 지금 여기도 물이 내려가는 습한 곳입니다. 이 쉽사리 봄철에 어린 잎줄기는 나물로 식용할 수 있고요. 또 잎줄기와 뿌리를 모두 약재로 이용합니다. 약성이 쓰고 매우며 약간 따뜻한 성질입니다. 독성은 없습니다. 아직도 이 잎줄기는 말려서 약재로 가능합니다. 그러나 가을부터는 뿌리가 좋을 때입니다. 약재로 쓰는 뿌리를 한번 캐보겠습니다. 네, 이게 쉽사리 뿌리 모습입니다. 이렇게 굵은 뿌리가 있고요. 잔뿌리들이 나 있습니다. 이 뿌리는 약용은 물론 식용할 수 있습니다. 이 잔뿌리를 다듬고 조림이나 장아찌를 만들면 식감이 아삭하고요. 맛과 영양이 뛰어납니다. 같은 꿀풀과의 초석잠이라고 있습니다. 그 초석잠은 중국 원산의 도입종이고요. 주로 재배를 많이 합니다. 뿌리 모양이 골뱅이를 닮았는데 그것을 골뱅이형 초석잠이라 하고요. 이 택란은 누에를 닮았다고 해서 누에형 초석잠이라고도 합니다. 그러나 그 초석잠과 이 택란은 약효가 다른 별개의 식물입니다. 이 택란은 활혈작용이 있어서 혈액순환을 잘 되게 해줍니다. 몸을 따뜻하게 하고요. 기를 보해주기 때문에 원기회복에 좋습니다. 힘이 나게 하고 몸을 가볍게 만들어줍니다. 또한 심장을 강하게 하는 강심작용이 확인되었습니다. 간장과 비장의 작용에서 간기능 장애를 개선하고 혈당 수치를 내려줘서 당뇨에 좋습니다. 병증이 심한 심각한 당뇨에 좋은 효능이 있습니다. 또한 소변량이 적고 잘 나오지 않을 때 소변을 잘 나오게 해주고요. 땀이 잘 배출되도록 하고 전신이 부은 증상을 가라앉혀줍니다. 이 택란은 또한 여성에게 좋은 약초입니다. 동의보감에도 이 택란은 출산 후에 다양한 병과 복통을 치료하고 혈기가 쇠약해진 것을 개선한다고 했습니다. 어혈로 인한 무월경, 생리통, 산후복통, 대하증에 효과가 있고요. 혈액순환을 좋게 하고 생리를 정상화해주는 데 좋은 약초입니다.
네, 그 밖에도 이 택란은 습열로 인한 각종 염증, 기관지 천식, 신경통이나 관절통 같은 각종 통증, 토혈과 코피를 멈추는 지혈작용이 있습니다. 이 택란 약재용은 이 뿌리와 잎줄기 말린 것을 하루에 십 내지 이십 그램을 달여서 복용합니다. 오늘 쉽사리 택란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